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예, 오늘도 짬을 내서 어, 농장에 들렀습니다. 그런 짜투리 공간에 심어놓은 당근, 이제 내일 비가 오고 모레부터 좀 춥다고 하니 아, 오늘은 당근, 당근을 좀 정리해 봅니다. 한 절반, 약 한 보자, 일, 이, 삼, 한, 약 한 오 미터 정도 심어 가지고요. 절반은 뽑아서 열심히 먹고, 지금 뭐 생걸로 그냥 깨물러도 먹고 이렇게 반찬 해 먹는데, 이제 춥다고 하니까 제가 마무리 뽑아 가지고 어, 일부는 그 김치독, 김치 저장한 장독 그 일부 넣고 나머지 일부는 또 집에 가서 먹을 생각입니다. 오늘 마침 또, 어, 처제가 와가지고 일부 좀 뽑아주고, 예, 한번 뽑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참고로 이 당근은 보통 칠월 중순, 뭐 칠월 달에 파종을 합니다. 그러면 진짜 씨알이 좋은 그런 당근이 수확이 되는데요. 칠월 달에 하게 되면 이제 또 문제는 또 뭐가, 뭐가 문제인가 하면, 에, 수확은 잘 되는데 좋은 씨알 좋은 걸로, 문제는 당근이 너무 단단합니다. 에, 좀 이가 안 좋거나, 저 같은 경우 좀 뭐 그 임플란트도 있고 하다 보니까 너무 단단해서 저는 조금 연한 상태로 이런 수확하기 위해서 팔월 한 오 일 정도에 파종을 합니다. 그리고 당근은 파종 이후에 토양에 습기가 많아야지 발아 잘 된다는 거는 지난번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고요. 그리고 발아가, 발아가 되고 난 이후에는 이렇게 대략 약 한 십 센티미터, 한 십 센티미터 내외로 그 솎아주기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솎아주기 못한 곳에서는 한번 뽑아볼까요? 아마 좀 가운데 오는 거는 어떤 건 굵고 어떤 건 가늘 거예요. 이게 그렇죠. 이렇게 옆에 있는 작은 것들은 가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솎아주기가 중요하다. 솎아주기가. 이렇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뽑고, 예, 쭉쭉쭉 나옵니다. 다 뽑고 제가 어, 당근 자르는 방법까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뽑아가지고 어, 상처가 없는 것들은 골라서 자, 저장을 하고요. 이렇게 뽑으면서 조금 상처 났는 것들은 먼저, 먼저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가소비이고 제가 판매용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거 끝이 부러졌구나, 뽑으면서. 음, 이것도 부러졌고, 이렇게 너무 길면 좀 부러지기도 합니다. 예, 부러진 것들은 바로 먼저 먹고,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기나. 뭐 길이가 한 뼘 하고, 제가 손이 긴 편인데 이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이런 것도 있고요. 음, 에헤이, 이거 뭐가 서로 꼬여가지고 열리지처럼, 차, 끝에 떨어진 것들은 먼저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대략 뽑았고요. 아이고, 이건 좀 가는 것도 있다. 예. 뽑은 것을 제가 자르는 방법, 제가 한 손으로 영상을 찍기 때문에 한 손밖에 못 써서 좀 불편한데 이렇게 뽑았고요. 자, 이제 절반 남은 거 다 뽑았는데, 이거 어차피 한꺼번에 다 먹을 방법이 없고 해가지고 어, 제가 이 각기목입니다. 예, 도마 대용을 쓰는데 어, 예, 칼로 자르는데 방금 제가 미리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라 두었는데, 이 자를 때 이, 이렇게 완전히 그 잎과 연결된 그런 부위를 잘라줘야지 저장성이 좋아집니다. 이 상처가 너무 많이 나면 더 저장성이 좋지 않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저 해두었을 경우에는 여기서 계속 순이 자랍니다. 순이 자라면 안에 있는 영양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순이 아예 나지 않을 정도로 바짝 잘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잘라도 순이 난다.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 약간의 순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면 또 여기서 그 순이 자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바짝, 요것도 조금 남아 있으니까 조금 더 잘라주는 게 좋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가 이제 몇 개를 잘랐는데요. 이렇게 잘라놨는데 이렇게 바짝 자른 게 좋다. 그래서 몇 개는 무, 무 저장한 장독에 제가 보관을 하고요. 어, 몇 개는 어, 일부는 또 이제 가져가서 이제 식용을 할 생각입니다. 보관할 때는 이렇게 부러진 거, 상처난 거 이런 것을 보관하지 않고 좀 깨끗한 것만 골라서 어, 보관할 계획입니다. 잠시 제가 보관하는 무장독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 몇 개 더 쓸어 가지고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보자, 요거 한 절반이니까 한 스무 개만 보관해 볼까요? 예, 잠시만, 잠시 좀 중단하고요.
예, 이렇게 어, 몇 개만 우선 보관할 계획입니다. 나머지는 좀 집에 가져가서 먹고요. 제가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 무, 무 보관한 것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여기 며칠 전에 제가 밤에 어두울 때 찍었었는데요. 에, 블루베리 파쇄목, 아, 일부 하다 말았는데 이렇게 어, 파쇄목 블루베리 밑에 이렇게 어, 깔고 있습니다. 이쪽엔 지금 그 고사리가 있었는데요. 고사리 제가 다 잘라 가지고 이렇게 밑에 펴놓고 고사리 요 위에도 이렇게 지금 파쇄목으로 다 덮고 있습니다. 아마 어, 이쪽은 두께를 좀 얇게 했기 때문에 내년도에 충분히 고사리가 새순이 뚫고 올라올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파쇄목 어, 뿌리고 있다. 이것도 곁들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어두워 가지고 아, 이것도 좀 뿌리다 말았는데 이렇게 블루베리가 있고 밑에 예, 목적은 아, 겨울에 보온도 되겠고 어, 그리고 수분 유지, 수분 유지도 되고 또한 제초, 풀이 올라오는 걸 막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쇄목으로 어, 덮어주고 있다. 이쪽은 아로니아인데, 아로니아, 아, 지난 봄에 이렇게 파쇄목을 어, 뿌려준 것입니다. 에, 옆에 있는 어, 이것은 지금 보기가 좀 그렇죠. 이것은 지금 칡, 칡 느타리, 예, 칡즙을 짜고 난 찌꺼기로 만든 칡, 슬러지로 만든 느타리, 느타리 먹고 이제 그 찌꺼기는 다시 이렇게 밭으로 보내줘서 역시나 아, 토양 관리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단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복분자 농장입니다. 복분자 농장 한켠에 아, 이렇게 열매마 심었던데 지금 이 줄기도 정리 곧 해야 되는데, 예, 이곳에 조금 자리를 만들어서 땅을 파서 단지를 묻었습니다. 단지를 묻고 아, 지금 치워볼게요. 이렇게 보온 덮개, 보온 덮개를 덮었고요. 그리고 이것은 지금 그 쥐가 들어가지 않도록, 예, 이 무 저, 저장할 때 관건은 지입니다. 예, 쥐가 들어가지 않게 뚜껑을 대형으로 이렇게 눌러 주었고요. 그 돌판으로, 그리고 비닐, 예, 비료 포대로 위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지, 예, 이렇게 단지를 묶고 흙을 덮고 메우고 집으로 주변을 싸고 다시 비닐로 이렇게 해 두었습니다. 좀 비스듬하게 해서 비가 왔을 때 물이 옆으로 흘러가도록 했고요. 예, 여기에 또 역시나 무 아, 싹이 나지 않도록 바짝 잘라서 이렇게 저장을 해 두었습니다. 예. 예, 여기 이제 지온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아, 지온은 보자, 이제 이 녀석을 넣겠습니다. 지온은 그 평균 한 십삼 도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위에는 추워도 밑에 지온이 있기 때문에 단지 속은 얼지 않는다, 뭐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와 같이 제가 이 당근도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꺼번에 다 못 먹으니까 저장했다가 수시로 이제 꺼내서 먹도록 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몇 개만 보관하고 나머지는 가져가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또 보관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다시 비닐을 덮고 쥐가 못 들어가게 돌판으로, 으쌰. 아이, 한 손으로 하니까 영 불편하네. 이렇게 돌판을 눌러 놓고요. 다시 어, 보온 덮개로 한 번 더 덮고, 예, 덮고 마무리 돌로 보온 덮개가 날아가지 않도록 벽돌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그 자리 원래 단지 뚜껑, 예, 원래 단지 뚜껑 이렇게 하면 보기도 좋고 좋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당근을 뽑으면서 아, 지난번에 어, 보여드렸던 무 보관 단지 같이 곁들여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저는 보관을 한다 해서 자가 소비용으로 활용을 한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가 소비용으로. 예, 밭에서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영상 찍을 일이 참 많습니다. 아, 많은데 아직도 밭에 먹거리도 많고, 예, 잠시 보여드리면 아직도 이렇게 뭐 상추라든지 오늘 좀 일부 좀 잎을 뜯어갔는데요. 그런 상추, 아주 배추도 그냥 있고요. 예, 이런 먹거리가 많다. 그러다 보니까 이 농사 이야기가 아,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제 주 작목은 이 복분자인데 이 복분자 한 가지만 해도 컨텐츠가 대단히 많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많이 웃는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는 이제 그저께 하다만 이 파쇄모, 아, 이거 덮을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